예, 시작하죠. 어, 어. 짧게 할게요. 짧게 하니까 저 조회수가 조금 더 많아. <laughs>
연연하시는 분.
어, 연연해. 어, 성경 전체는 이거 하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성경 전체는 이 복잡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육의 의식에서 영의 의식으로 이렇게 전환하는 거거든. 어. 이게 우리가 육신을 이렇게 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드러난.
네. 이제 이 육신은 진짜가 아니고 영원한 생명이 아니고 유한한 생명이라 그러거든요. 유한한. 유한한 생명. 그죠?
네.
그리고 이 영의 의식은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진리. 예, 또 여기다가 영. 이렇게 하죠. 요거는 이제 무한이죠. 무한. 이게 성경이 상당히 쉬워요. 근데 쉽게 보질 않고 문자에 걸려 있으면 있잖아요. 이게 벗어나지질 않아요. 문자에 걸려. 그러면 자, 여기서 보면은 육의 의식을 조금 설명해 드릴까요? 안, 이, 비, 설, 신, 심. 여기까지. 요게 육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 육신이에요, 육신. <laughs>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맞춰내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요거 저, 안은 이게 눈이죠? 그죠? 어. 이는, 이는 귀죠, 귀. 예. 비는 코. 어. 설은 혀라고 해야 돼, 혀. 혀. 예. 신은, 예. 우리 이제 몸, 이렇게. 몸 전체 구성도, 요 심은 이거 이제 마음. 예. 우리 이제 이 육의 의식이 이게 전부 다 이게 이걸 다 가지고 사는 거거든. 그러면, 어, 요게 눈, 눈은 이제, 에, 시각적으로 먼저 이제 색깔을 이렇게 분별하는 거고 형체를 이렇게 분별하는, 예, 그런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귀는 뭐예요? 귀는 예, 청각이죠. 청각. 예, 청각인데 소리를 이렇게 감지하는 그런 능력이 있고, 코는 이제 냄새, 그죠? 어, 냄새, 후각. 예. 뭐 혀는 맛을 이렇게 보고, 어, 요거를 이제 감지를 하는, 예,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근데, 어, 이거 몸은 이 촉각이죠. 촉각. 음, 촉각, 예, 느낌. 요 마음은, 에, 심리 상태, 예, 어떤 그, 어, 마음의 뭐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감정 같은.
아, 감정. 아, 그게 감정이 좋네요. 감정. 감정을 담아놓는 하나의, 예, 형체. 예, 이렇게 보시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육의 세계라는 것이 이거거든. 근데, 근데 성경을 이걸로 보잖아요. 진리에 이르를 수 있다, 없다?
없다.
어, 없어요, 없어. 어, 그러니까 오늘날 종교가 뭐냐면은, 종교가 뭐냐면 전부 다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예? 판단한 거예요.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을 뭐냐면 요걸 맹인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맹인. 요걸 소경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육의 의식이라고. 제발 벗어나야 된다니까. 한번 찾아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요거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구 절. 그때 잘못 써졌어요. 다시 쓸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이에요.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예. 예.
또
구절까지.
구 절까지.
구 절까지 저희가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예. 어. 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어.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예. 예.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예.
선지자를 보려, 보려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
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저가 내 길을 내 앞에 예비하리라 하신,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 여기에 예, 나오는 내용 이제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무엇을 보러 왔냐는 거지. 보긴 보는데 이 갈대. 이 갈대가 흔들림의 상징입니다. 정함이 있다 없다? 정함이 없어요. 계속 흔들려요.
그 마음.
음, 그러니까 이, 이, 이 상태가 뭐냐면 유리하는 자의 상태입니다. 유리하다. 그죠? 유리하다. 이게 뭐냐면 율법에 매여 있으면 정함이 있다 없다? 이게 맞나? 참 끊임없이 question mark를 가지고 삽니다. 오늘날 종교생활, 이 성경을 문자로 이해하면은 전부 다 question mark. 한 가지도 진리에 도달하지 못하고 항상 불안한 상태에 머물러 있어요. 불안한 상태에 머물러 있으니까 기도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빌고 또 빌어야 돼. 그렇게 빌었는데도 흡족하지가 않아.
아니, 근데 정상에 부족한 거.
정성이 부족하니까 뭐,
네, 소나무 뿌리라도 뽑아야지.
여기 있잖아요. 요 맹인 소경. 어느 때부터 맹인 소경일까요? 이거요. 출생시부터 소경이에요. 출생시부터 이걸 학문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학습을 이렇게 하잖아요. 학습.
어렸을 때.
학습. 이것이 전부 다 인본주의라고.
어릴 때부터.
이거, 이것 때문에 진리를 깨닫기 어렵다고.
맞아.
이해되시죠?
네.
지식이 많은 사람이요, 진리 못 깨달아요. 학문적으로, 역사적으로 그걸 추적하고 그 배경만을 연구하지, 이 진리의 속뜻이 뭔가 이거 보지 않아. 아유, 나는 다행스럽다고 생각하는 게, 저도 한 사십 년 헤맸거든요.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가나안은 안식과 천국을 상징하는 거고 낮은 곳으로 임하는 곳인데, 어떻게 이걸 깨달으셨나 몰라. 신기해. 그리고 이걸 깨닫고 나니까 과거에 있던 거 있잖아요. 어, 제가 봤던 책들을 보니까 한 일 점 오 톤은 되는 것 같더라고. 세, 세 봤어 내가. 다 버려버렸거든. 응? 이렇게 두꺼운 사전. 그 지금, 지금도 히브리어 성경 또 뭐 또 헬라어 성경 있잖아요. 성경 대사전 뭐 이, 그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거요 사다 놓고 공부하려고 저, 저 대한성서 공회라고 또 있잖아요. 우리는 또 본사를 찾아가. 아까 두란노 서원 있잖아요. 본사를 찾아가서 봐. 하고 막 책을 사오면은, 그전에도 집에다가 저 성경책을, 성경책을 삼십 권을 사다가 다 나눠줬어. 하고 막 뭐 하면은 막 집중해가지고 이거야? 응, 다 줘, 그거. 응, 막 이렇게 통째 막 그, 그렇게 연구하려고. 근데 그게 어느 날 이거 한 줄, 한 줄, 한 줄 깨닫고 난 뒤에 싹 버려버렸어요. 전부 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지식 있잖아요. 절대 진리를 못 깨달아요. 깨달을 수가 없어. 그럼 오늘날 지금 타이틀을 가지고 지금 어떤 그, 어떤 그, 에, 교회당을 운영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 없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나와가지고 있잖아요. 내가 이 성경을 진리의 속뜻을 찾는 상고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필요해요. 어디 나오라 마라 할 것도 없잖아요. 우리 모임 뭐 아시잖아요. 그죠? 우리 모임은 아무런, 에, 무슨 어떤 그 규격, 제도, 조건 뭐 이런 것들이 없어. 어. 모이는 멤버가 누구인지도 뭐 이름도 적지도 않아. 전화번호도 묻지도 않아. 묻지도 하지도 않아. 그 왜 그러느냐? 내가 속뜻으로 이게 이해되면, 이해된 분들은 그게 무슨 말씀인지 알아. 말을 하지 않으로 다 영어로 교감이 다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나올 때부터 출생시부터 우리가 소경으로 이렇게 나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절름발이로 나왔어요. 중풍병자로 나왔어요. 요게 귀머거리로 나왔다는 것을 내가 받아들여야 돼. 근데 이걸 안 받아들이잖아요. 육의 의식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육의 의식. 이걸 육의 의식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 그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 진멸을 하잖아요. 진멸, 진멸, 심판, 멸망, 지옥불, 이게 전부 다 있잖아요. 불못에 다 던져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십팔 장까지 큰 바벨론, 계시록에 큰 바벨론, 큰 음녀가 다 심판을 받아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거거든. 그죠? 그래서 육신의 의식에서 영의 의식으로 이렇게 바뀌어져야 되는 부분이거든. 요게 이제 마태복음 십일 장 요 십 절에서 한번 또 볼까요? 십 절. 십 절. 네. 한번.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저가 내 길을 내 앞에 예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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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구약에 사자를 이렇게 보냈잖아요. 사자는 예수죠. 예수. 어. 예수가 가시고 난 뒤에 바울이 이걸 역할을 했고, 바울이 가시고 난 뒤에 이게 요한이 이렇게 돼요. 네? 세례 요한이. 음, 그러니까 이게 사자라는 게 전부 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의 에, 성취. 성취의 일을 갖다가 감당하는 거야. 감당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역할. 사자라는 게. 그죠?
네.
그런데 오늘날 자기들이 뭐 종이면서 또 사자라고 하는 분들이 구원의 역할을 인도하는 쪽으로 가지고 가요, 안 가요? 난 그게 답답해.
사자.
이게 모르면은 안 하면 되는데 모르는데도 타이틀이 있으니까 계속 그걸 하고 있거든. 제발 내려놔야 돼.
크게 돼 있지. 그거.
그 제도와 시스템 속에서는 절대 진리를 깨달아 알 수가 없고 도달할 수도 없어요. 완전 벗어나야 돼요. 목사라는 타이틀도 벗어나고 장로라는 타이틀도 벗어나고 교회에 무슨 치리자라는 어떤 타이틀, 종으로 무슨 사명을 받았다, 소명을 받았다. 소명, 사명 아무도 안 받았어요. 우리 모든 사람이 소명을 하나 받은 게 뭐냐면 우리 육의 의식에서 영의 의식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소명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이 밭이잖아요. 이 밭에서 진리를, 보화를 발견하는 소명을 우리가 받고 이 땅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으로 왔다가 빛을 발견하는 것이 소명이지 무슨 타이틀을 가지고 완장을 차고 있는 게 소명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그걸 만들어 가지고 그런 성직자라는 그 보직이 엄청 좋으니까 그걸 탐하고 거기에 많은 것을 이렇게 갖다 걷어들이고 있는 거지. 예? 예.
모르고 해.
아, 모르고 하는 거니까 내비둬요. 자, <laughs> 냄새, 냄새 후각, 후각 있잖아. 이게 왜 사람 있잖아요. 사람하고 손님, 생선, 이 특징이 뭐냐면 삼 일만 지나면 악취가 나요. 맞아요, 안 맞아요? 사람은 가까이 있으면요, 흠이 보여요, 안 보여요?
뭐야?
보여요.
손님도요, 삼 일 지나면요, 발에서 냄새 날까요, 안 날까요? 내가 나게 돼 있어요. 예? 생선 삼 일만 놔주면요, 썩어요. 그래서 사람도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사흘 만에, 예? 장사한 지, 장사 있 됐잖아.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이걸 걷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냄새가 나는 걸, 그게 냄새가 나는 게 뭐냐면 내 육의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냄새 나는 거예요. 그 말도 안 되는 내용을 가지고 자기가 뭘 좀 안다고 이걸 들이대잖아요. 그것도 냄새 나는 거예요. 그거 아주 그냥 썩은 내거든, 그게. 그 지치거든. 예?
계속 한
신선한 것도 세 번만 먹으면 물려요. 그죠? 근데 냄새 나는 것을 가까이 하잖아요. 세 번은 그만두고 가까이 하는 순간 아찔해가지고 그걸 물리치게 돼 있거든. 힘들어요. 혀 있잖아요, 혀.
맛이.
혀. 혀가, 이거 뱀입니다, 뱀. 뱀의 혀가 있잖아. 두 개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뱀의 혀. 에? 뱀의 혀 보셨어요? 이렇게?
네, 봤어요.
뱀, 뱀, 뱀 혀 봤죠? 뱀 혀. 뱀 혀가 이렇게 돼 있거든.
많이 봤어요.
이게 선, 악으로 이렇게 분리하는 거야. 요 분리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야. 알고 보면 선과 악이 다 하나라고. 어둠과 빛이 하나라고. 어. 어둠을 통해서 빛으로 이렇게 가는 거거든. 알고 보면은 다 하나 속에 다 들어있는 거거든.
맞아.
그러니까 이게 진리를 깨닫고 이해하면은 육의 의식에서 영의 의식으로 바뀌어지면 이게 하나라고 이해가 되는 거거든. 이거 촉각 있잖아, 촉각. 응? 응. 이 촉각은 뭘, 뭘 상징하는 거예요? 에, 이 촉각으로 있잖아요. 많은 어떤 오류를 이렇게 보면 돼. 내 체험이에요, 내 체험. <laughs> 내가 꿈꿨다요. 꿈꿨어. 이런 걸 굉장히 중시합니다.
꿈에 나타나
어. 그래가지고, 어, 지금은 그거 안 하시나? 그 언니분이 그, 이렇게 배 아프면 여기다가, 어, 보혈의 능력으로.
보여요.
야,
기도를 해내는겨. 나보고.
이거 전부 다 미신적인, 미신적인 습관에서 이런 거 다 온 겁니다. 에? 소화제를 먹거나 아랫배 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좀 아프거나 그러면 맹장의 위험이 있거나 하면 얼른 가봐야 돼. 응? 아, 그, 이제 이 문화나 의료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다 잘 돼 있는데 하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이걸 나, 낫게 한다는 거야. 놓고 기도를 해달라는 거야. 그런 것들이 뭐냐면 다 어떤 자기 어떤 느낌의 오류를 이게 범하고 있는 거거든. 이게 다. 이게 마음 있잖아요, 마음. 내 느낌 있잖아, 내 느낌.
내가 볼 때, 예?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전부 다 육의 의식이에요. 그죠? 내 감정의 상태에 따라서 이게 이해가 됐다. 나는 이해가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 이거 감정이에요. 감정. 감정에, 예, 감정에 치우치는 거예요. 내 느낌에 치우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느낌, 내가 볼 때 뭐 이런 이런 감정에 치우치는 거지, 이게 진리다 비진리다. 다 비진리요. 육신에서 나온 거 있잖아요. 이거요. 여섯 가지. 이걸 육신이라 그래요. 육신. 이걸 육육육 적그리스도라 그래요. 육육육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가 뭐예요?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야. 그죠? 적그리스도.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진리를 대적하는 거야. 그죠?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내가 적그리스도라니까. 이 육육육을 가지고 있는 적그리스도가 내 신체의 모든 오간으로부터 시작하고 내 몸 전체 이 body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야. 우리는 영원한 생명이 아니고, 어? 유한한 생명을 이렇게 사는 거거든. 육의 의식이라는 거. 그러니까 영의 의식으로 이걸 이해하는 것은, 이걸 조금 지우고 조금만 더 설명하고 마칠게요. 참, 못 벗어나요. 벗어나기 어려워요. 어? 벗어나면 뭐 죽는 줄 알아. 자기 것을 버리면. 자기 걸 다 버려야 돼. 제발. 여기까지 싹 버려. 이건 사망한 걸로 쳐야 돼. 사망. 다 없애야 된다니까. 이 느낌 의지하지 말으라고. 먹고 유지하는 것은 이 느낌을 유지해야 돼. 먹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먹을 거, 먹을 거 입을 거 있잖아요. 육신이 살아가는데 이 느낌을 유지해야 돼요. 근데 진리로 이해하는 관점에서는 이 느낌이 다 없어져 버리고 수장돼 버리고 진멸되어져야 돼요. 그죠? 이걸 막, 이걸 말해주고 있는 거라고, 이게. 육의 의식과 영의 의식. 그러니까 여기, 에, 여기 육의 의식이 이게 율법에 매여 있는 거고, 어, 그죠? 요 영의 의식은 진리로 이렇게, 예, 오는 거야. 이게 율법에 매여 있다는 건 올무에 걸려 있는 거야. 맞죠? 진리로 여기는 안식에 들어가 있는 거야. 쉼에 들어가는 거야. 자유에 들어가는 거요. 아유. 그러니까 이, 이거, 제가 이거 설명하는 요거만 이해해도 성경이 다 뚫려요. 그렇게 쉬운데 자기 걸 못 버리니까 이게 이해가 되잖아요. 이게 피조물은 모두 다 심판되고 수장되어져야 될 것이거든요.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서 한번 볼까요? 영의 의식 찾아보고. 네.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 하나 더 보죠. 어, 로마서 삼 장
십 장 십팔 절.
이십일 절. 네.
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로마서는 몇 장?
예, 로마서는, 어, 로마서는 삼 장 이십일 절.
삼 장 이십일 절.
어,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예, 됐습니다. 자, 영의 의식이라는 건 뭐냐면, 이 간단하게 설명했죠. 제가 이제 찾아보고 여기 적어놨으니까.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있다, 없다.
없다.
그게
없다.
이걸 깨달아 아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거 그만두고, 제발. 저도요, 이거 교재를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이렇게 상고하고 이렇게 보지만요, 이거요, 이거 전부 다 먼지예요. 우리가 진리를 하나 깨닫는 데까지만 요게 하나의 도구, 지팡이 역할을 하는 거지. 이, 이걸, 이걸, 이게 뭐가 귀해. 이게, 이게 깨닫는 게 귀해. 껴안고 다니는 게 귀해. 아이고.
하나님 참 저 거룩하게 보잖아요. 선한
그전에는요, 아유, 난 또 가방 떨어진 것도 다 성경을 들고 다니고 그 교재를 들고 다니는데 가방도 좀 좋은 거 살라고 애썼다니까, 옛날에. 청년 때 가방도 좋은 놈으로 해가지고 다 소용없어. 저 종교야 다 그거. 소용없어요. 회칠한 무덤, 무덤이라고. 그죠? 자, 선한 이가 없다고 했으면은 이걸 인정해야지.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왜 선한 이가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만 영원한 분이야. 맞아요? 그런 사람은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소멸하지도 않고 영원하신 빛이시고 사랑이시고 영생이시란 말이야. 생명이시란 말이야. 한 의가 나타났다. 그분만 의롭다는 거야. 이제 의롭다는 게 이게 무슨 뜻이에요? 거룩하다는 거야. 그동안 흠이 없다는 거야. 흠이 없음. 어? 진리, 생명, 이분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의를 힘입는다는 것은 뭐냐면 이걸 이해하는 게 의를 힘입는 거예요. 의를 힘입는다 하니까 어디 뭐 특별한 무슨 행위를 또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야. 아, 이걸 이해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아, 이, 이분이 일방적으로 구원의 모든 계획을 우리 보이는 육체를 통해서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는 과정의 모든 설계를 다 계획하시고 완성하셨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로 끝이에요. 어? 도도 덜도 없다니까요. 그죠? 여기는 이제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갈라디아서에 있는 이게 갈라디아서 외모로 취하지 않는 거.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로 육 절입니다. 어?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게 외모가 뭐예요? 외모가 육체예요. 육체, 육신, 육신. 외모로 취하지, 취하지 않는다. 뭐 있잖아요. 예수, 예수님은 있잖아. 어, 이사야서에 있죠. 이사야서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이렇게 좀 이렇게 풍채가 별로 그렇게 돋보이질 않고 장동건이처럼 근사하지도 않고 뭐 그런 그런 내용으로 생기잖아. 나타난 모든 육체는 흠모할 것이 없어요. 죽어져야 될 것이요. 그죠? 잘생기고 못생기고 뭐 인물이 좋고 나쁘고는 관계가 없다고. 그러니까 나타난 세계가 전부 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있다 없다. 그러면 예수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를 다 얘기하는 거라고. 전부 다.
예.
예? 육신은, 그죠? 사람은 외모로 취하지 않냐고 뭐를 취한다 그랬어요? 읽어보셨어요?
이 장 이 절이요?
예.
아닌데?
아니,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로 육 절.
음.
이장
계시를 인하여 올라간 내가 이방 가운데.
왜, 왜, 육 절에 있어. 유명하더란 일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의
아,
예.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명한 이들은 내게 대하여 더하여 준
예.
더하여 준 것이 없고
것이 없고
예.
더 유명한 이들은 내게 더하여 준 것이
도리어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을 복음 전함을 맡기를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받은 것 같이 한 것을 보고.
외모, 외모가 육이야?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아무리 유명하다 해도
네, 외모로 취하지 않는 것은 전부 다 나타난 세계에 그게 선지자가 됐던 제자가 됐던 뭐 족장이 됐던 뭐 열, 열두 지파가 됐던 이런 이런 이제 심지어 어디까지냐면 예수님 자신도 이게 번제로 들어져 버렸잖아요. 없어져 버려야 되는 존재라니까. 이게 나타난 세계는 전부 다 없어져야 될 존재, 죽어야 될 존재를 말하는 걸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유, 저 사람이 뭐 흠이 있어도 받아들여야 되고 그런 내용이 아니라니까. 육신으로 자꾸 이걸 풀면 한도 끝도 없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고, 그죠? 그렇게 써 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건 뭐냐면 육의 의식에서 영의 의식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죠? 하나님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완성하신 것을, 완성이 완성, 완성하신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는 내용의 본질이 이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이제 계시록이 끝나면은 이사야서를 할 거니까 이사야서 맛보기로 한 구절만 보고 마칠까요? 이사야서 이사야서 일 장. 아가 이사야
이, 이
찾아요. 더하기를 일장이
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예.
너희가 너희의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인하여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너희의 택한 동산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물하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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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삼 장. 한, 한, 한 구절 더 찾아보세요. 오십삼 장 이 절로 육 절.
오십삼 절. 육 절로?
예.
이 절로 이 절.
이 절 육 절?
오십삼 장 이 절로 육 절. 아, 오십삼 장.
그는, 그는, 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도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네, 그거는 이제 아까, 어, 저, 저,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할 때 그 말씀을 참고하려고 그걸 제가 적어놨던 걸 말씀드렸던 거고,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본 거, 이제 이사야서 육 장, 어, 십삼 절입니다. 음, 이사야서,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찾아놨으니까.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사리나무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에, 이게 뭐냐면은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이게 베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어, 이게 이제 이 밤나무 상수리나무의 특징이 뭐냐면 그 잎이 있잖아요. 잎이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해되세요? 잎이 톱니바퀴처럼 돼 있고 껍질이 아주 굉장히 단단해요. 그죠? 나무는 얼마나 단단하냐? 나무는 이게 수피에서부터 이 나무가 참나무, 참나무과에 있는 거거든요. 이게 전부 다 참나무. 나무 중에서는 가장 단단한 거예요. 단단한. 이게 뭐, 무슨, 무슨 이야기냐면 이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곱 족속을 말하는 거예요. 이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예, 그러니까 우리 여기 있잖아요. 제가 왜 이걸, 이 육의 의식이 있잖아요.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 이게 쎄 벗겨지질 않아. 껍질 표피에서부터 너무 단단해가지고 속살을 먹기가 어려워. 예. 그런데 이거를 하나님이 어떻게 다 베인다, 베이지 않는다.
예.
다 베어버려. 다 베어버려요. 다 죽음에, 다 멸망의 진노, 심판에 다 이르게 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이스라엘까지 전부 다. 모든 사람을 다. 그리고 자신도 배임을 당해, 안 당해? 예수님도 배임을 당한 거야, 율법에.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냐면 육의 의식이 다 진멸되는 걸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배임을 당하여도, 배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다 그러냐? 그루터기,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라 그러잖아. 그 거룩한 씨는 뭐냐면 진멸을 당하고 우리 속에 영이 들어있는, 생명이 들어있는, 하나님의 의가 들어있는 걸 발견하다는 내용의 뜻이 여기에 들어있다는 내용. 이해되시죠? 예, 예, 마치겠습니다.
아, 네.